안녕하세요. 라이프 디자이너 엘디입니다. 마스크 만들기 일주일 정도 만들어서 사용해보고 저만의 방법으로 보완해서 만든 마스크를 공유해볼까 합니다. 오래 착용해도 귀가 아프지 않은 마스크, 마스크 착용 시 입냄새 줄이는 방법과 마스크 착용 시 주의사항까지 나름대로 비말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과연 어떤 마스크가 비말을 잘 막아줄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누르고 엘디랑 DIY 함께 하세요. 사용한 재료는 상세 페이지에 적어둘게요. 먼저 빨아쓰는 행주를 두 겹으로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행주의 사이즈는 가로 세로 25cm입니다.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위아래 빵끈을 붙여주는 간단한 방법으로 만들어 봤어요. 만들어서 착용을 해보니 중간 부분이 넓게 확보가 되어야 착용을 했을 때 불편함이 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위아래 부분이 살짝 밖으로 나와 있어야 착용할 때 편하길래 1cm 정도씩 더 나오게 만들어 주었답니다. 은색 고무줄은 선물 포장용으로 구매했던 건데요. 동대문에서 한 뭉탱이에 5,000원 정도 주고 구매했어요. 탄력이 좋아서 두루두루 잘 쓰고 있답니다. 60cm 정도로 잘라서 줄 하나로 마스크의 양옆을 연결해 줄 거예요. 끝부분은 삼각형 모양으로 살짝 접어서 김밥 말듯이 돌돌 감아주면 고무줄이 좌우로 잘 움직이는데요. 이 마스크는 줄이 잘 움직여줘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의료용 종이 테이프가 피부에 맞지 않아서 면 반창고를 이용해서 만들었답니다. 가위집을 내서 벌어지는 공간을 더 확보해 줄게요. 같은 방법으로 다시마팩, 정전기 청소포를 필터로 이용해서 만들어 주었고요. 부채접기를 이용한 덴탈 마스크도 만들어 봤습니다.
행주를 두 겹으로 같이 접었더니 주름이 많이 만들어지지는 않고요. 한 3개 정도 만들어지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은색 줄을 60cm 정도로 잘라서 줄 하나로 마스크에 연결해 줄게요. 이번에는 끝부분을 삼각형으로 접지 않고 김밥 말듯이 돌돌 말아서 면 반창고를 붙여 마무리해 줄게요. 줄이 잘 움직이는지 확인하면서 붙여주세요. 착용법은 간단한데요. 줄을 당겨서 한쪽을 길게 만들어주세요. 길게 당긴 쪽을 먼저 머리에 쓰고 다른 한쪽을 당겨서 다시 머리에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쓰면 머리띠처럼 쓰기 때문에 귀가 아프지 않아요. 하지만 단점으로는 벗을 때 살짝 번거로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해 봤습니다. 줄을 당겨서 한쪽은 마스크 아래 걸쳐놓고 길게 나온 줄은 머리에 쓰고요. 마스크에 걸쳐놓은 줄은 마스크 아래쪽에 맞춰주면 빵끈으로도 밀착이 안 되었던 턱 부분까지 착하고 붙더라고요. 비말 테스트를 위해서 4종류의 마스크와 물감 스프레이 2개를 준비했어요. 파란색은 나의 비말, 빨간색은 타인의 비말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일회용 마스크는 안쪽은 침을 흡수하는 흡수층으로 되어 있고 중앙엔 필터, 바깥쪽은 타인의 침을 막아주는 방수층으로 되어 있다고 해요. 다시백 필터도 필터 효과를 톡톡히 하는 것 같은데요. 행주 부분에만 파란색으로 색이 묻어나고 있습니다. 빨아쓰는 행주는 두 겹이라 그런지 바깥쪽에서는 전혀 티가 안 나게 색이 묻어나는 것이 없어요. 정전기 청소포도 다시팩처럼 필터 부분은 깨끗하고 행주 부분에만 색깔이 묻어나는 것이 보였습니다. 빨아쓰는 행주 두 겹 부채 접기 한 것은 역시 주름진 곳은 깨끗하네요. 착용할 때는 펼쳐지기 때문에 조금 다르겠지요?
이번엔 타인의 비말이 묻었을 경우인데요. 안쪽으로 비침이 있는지 색을 확인해 볼게요. 타인의 비말은 직접적으로 가까이 뿌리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봤을 때 네 가지 다 모두 나쁘지 않은 결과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dental 마스크 형태인 빨아쓰는행주 두 겹 부채접기 마스크가 가장 마음에 들었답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어떤 마스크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실제로 한 방송에서 테스트한 결과 행주 마스크가 80% 이상의 높은 효율을 보여주었답니다. 하지만 효율이 높아도 커피 필터는 약간의 단점이 있어서 마스크로 만들지 않았는데요. 만들기가 조금 번거롭기도 했지만 기름종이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탈락. 종이 타올은 흡수력이 너무 좋아서 비말 테스트에서 탈락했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입냄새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럴 땐 에센셜 오일을 이용해보세요. 마스크에 직접 뿌리는 것보다는 빨아쓰는 행주를 조금 잘라서 한 방울 정도를 묻힌 뒤에 마스크와 함께 포장을 해두면 좋답니다. 추천해드리는 에센셜 오일은 라벤더, 티트리, 레몬 등을 추천해드릴게요. 마스크 사용 후에 끈을 재사용해도 될까요? 정답은 X입니다. 2차 감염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재사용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재사용할 마스크는 에탄올로 소독해두면 된다. 정답은 X입니다. 필터의 효과가 감소한다고 하니까요. 타액이 마르도록 잘 펼쳐서 말리는 것이 더욱 좋다고 합니다. 착용했던 마스크는 당겨져 있던 봉지에 담아서 버린다.
정답은 O입니다. 함부로 버려지는 마스크로 인해서 청소하시는 분들까지 2차 감염에 노출된다고 하네요. 우리 모두 안전한 마스크 사용으로 건강을 지키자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끈으로는 고양이와 놀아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누르고 엘디랑 DIY 함께 하세요.